안녕하십니까, 롯데마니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칠일 롯데 대 SSG 인천문학구장 경기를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롯데는 김진욱 투수가 선발 출격을 했는데 오늘 김진욱이 삼과 삼분의 일 이닝 사 실점 삼 자책을 하면서 시즌 사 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뭐 오늘도 역시 김진욱은 제구가 들쑥날쑥하면서 아, 정말 안 좋았습니다, 솔직히. 그래서 사 회 말에 강판을 당했는데 그나마 뭐 슬라이더가 뭐 조금 결정구가 몇 개 들어가면서 삼진을 잡아냈는데 결국은 뭐 제구가 들쑥날쑥 하니까 답 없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뭐 하루 이틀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고 뭐 김진욱 투수가 그렇다고 기회를 적게 받는 것도 아니고, 내가 만약에 감독이면 있답니까, 나균안하고 김진욱 묶어놓고 있답니까, 나균안이를 먼저 올리겠습니다. 선발로 올려놓고 대기를 김진욱을 시켜놓겠는데 어찌됐든 뭐 서튼은, 서튼 감독은 나하고 하여튼 생각이 정말 다릅니다. 내 하는 거에 거의 반대로 많이 하거든요. 참 답답합니다. 뭐 서튼 감독은 김진욱이를 어떻게 쓸 건지 제가 봤을 때는 계속 선발로 할 것 같은데, 아, 참 김진욱이 보면 화도 나지만 안타깝기도 합니다. 참 잘해줘야 되는 선수인데 어찌됐든 이래 돼버리면 어찌됐든 군대를 먼저 갔다 와야 됩니다. 어찌됐든 이래 되면 군대가 답이죠. 어찌됐든 군대 갔다 와가지고 보고 또 하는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여튼 뭐 참 답답합니다. 하여튼 뭐 김진욱 투수 어찌됐든 뭐, 뭐 길게 이야기해봐야 똑같은 이야기고 오늘 하여튼 뭐 던진다고 고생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롯데가 일 대 팔로 어, 졌는데 오늘은 감독도 감독이지만 타격 코치가 야구 구경하는 경기, 맨날 그 야구를 구경하지만 오늘도 역시 그 야구, 야구를 구경하면서 하는 일이 없었습니다. 뭐 감독 이야기 먼저 하면 감독 뭐 공격은 거의 없었습니다. 롯데가 뭐 점수를 못 냈기 때문에. 근데 구 회에 제가 구 회 초에 일 사 주자 없을 때 이호연이를 대탔습니다. 이호연이를 더 넣어줘야 될 투수고, 아, 타자고, 이대호 때 대타를 써야지. 이대호 때. 뭐 이대호가 뭐 나와가지고 중을 솔로 홈런을 때렸는데 뭐 솔직히 이거는 뭐 저는 개인적으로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호연이가 한 타석이라 더 들어가야죠. 이대호 때 대타를 쓰고. 그리고 오늘 뭐 수비로 보면 사 회 말에 제가 일 사 일, 일 사 일 삼 때 김진욱이가 투수 교체됐거든요. 뭐 저는 뭐 조금 뭐 나, 이때 나균안이가 올라왔는데 뭐 저는 어 김진욱이가 한 타자 더 상대해보고 좀 바꿨으면 했는데 바로 바꿔버리더라고. 어쨌든 뭐 투수가 한 템포 넣는 것보다 빠른 게 낫기는 낫습니다. 낫긴 낫는데 결과는 안 좋게 났는데, 그리고 육 회 말에 제가 일 사, 이 사 일 이 루 때 나균안이 더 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김유영으로 교체해버립니다. 김유영이 결국 한유섬한테 중월 쓰리홈런 맞으면서 이때 이제 뭐 경기가 끝난 겁니다.
뭐 김유영이 뭐 좌타자 상대로 올라오는 것도 좋은데 나균안으로 저는 더 갔으면 했는데 왜 거기서 바꿨는지 참 이해가 안 갑니다. 뭐 하루 이틀 이해 안 가는 것도 아니, 안 가지, 안 가는 건 아니지만 맨날 하는 거 보면 답답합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폰트는 오늘 경기뿐만 아니라 그 전에, 그전 경기도 제가 이야기했거든요. 그전 경기도 직구를 노려야 된다고, 투수라기 위해. 뭐 아까 그러더라고요. 뭐 직구, 조, 직구 공이 좋은데 어떻게 칩니까 이러는데, 폰트 공이 어, 가운데로 들어오는 것도 있고 그 패턴이 거의 비슷하다 아닙니까? 직구로 변화구로 스트라이크 잡을 때도 있지만 직구로 잡아놓고 이제 뭐 슬라이더 뭐 그런 거 커브 있는 거 있다 아닙니까? 떨어지는 거에 이런 걸로 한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직구가 공이 좋은데 어떻게 칩니까? 어찌됐든 직구 안 치면 가만히 있으면 스트라이크인데 그거 안 칠 겁니까? 쳐야죠. 노래 쳐야죠. 저는 저번 경기 때 폰트 올랐을 때도 그랬고 오늘도 공략만 하면 충분히 저는 점수 낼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타격 코치 아까 제가 중계하면서 아 직구 노리네요 이랬는데 결국은 타자들이 한 겁니다. 만약에 타격 코치가 지금 나가가지고 투수라 이전에 직구만 노려라 이랬으면 일관성 있게 타자들 다 노려야죠. 이 타자는 노리고 이 타자는 안 노리고, 그러면 타격 코치가 아무것도 말 안 한다는 소리입니다. 만약에 타격 코치가 이야기했는데 이야 따로 저 따로 하면 그건 완전 당나라 부대고 맞지 않습니까? 당연히 타격 코치가 이야기 안 하는 건데, 오늘은 뭐 감독도 뭐 있지만 감독이야 감독도 있지만 타격 코치가 경기 말아먹은 겁니다. 어찌됐든 폰트가 오늘 팔 이닝 무실점했습니다. 보통 투수들이 올라오면 볼 패턴을 좀 바꾸거든요. 롯데한테 올라오면 잘 안 바꿉니다. 왜? 그래 던져도 통하거든요. 그러니까 안 바꿔요. 어느 미친 투수가 바꾸겠습니까? 아니 그걸로 통하는데 뭐한다고 볼 패턴을 바꿀 겁니까? 안 바꿀, 바꿀 이유가 없죠. 롯데가 원래 그렇습니다. 타격 코치가 아무것도 안 하니까 상대편 투수들이 올라오면 그냥 막 똑같은 패턴으로 계속 가다가 막 기본적으로 막 오, 육 이닝 던지고 오늘 폰트같이 칠 이닝, 팔 이닝도 가고 이랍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참 답답합니다. 솔직히. 오늘 제가 이야기했다. 오늘 경기 어저께도 제가 경기 끝나면서 내일 비가 와가지고 안 했으면 좋겠다고. 김진욱하고 폰트기 때문에 안 했으면 좋겠다 이랬는데 아이고 막 그것도 비가 끝이네. 아까는 비로 잡혀 있었는데 갑자기 비로 끝쳐가지고 참 답답했습니다. 하여튼 뭐 오늘 롯데가 일 대 팔로 지면서 또 이번 주중 경기도 루징 시리즈입니다. 일 승 이 패로 루징 시리즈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경기 분석에 매일 남기는 윤학계 선수 등번호 이십구 번 꼭 영구 결번 시켜주십시오. 당연히 해줘야 되는 선수고, 정말 대단한 기록 백완투. 백완투에서 칠십오 승이 완투승이고 칠십오 승 완투승에서 스무 번이 완봉승입니다. 정말 대단한 기록입니다. 완투는 백완투는 케이비오의 윤학계 선수 혼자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대단한 기록입니다, 솔직히. 그리고 고 임석 선수 등번호 이십 번은 예우 차원에서 해달라는 겁니다. 경기하다가 돌아가셨으면 예우 차원에 해줘야죠. 어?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다른 팀은 해주는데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 하여튼 제가 이 두 가지는 해줄 때까지 계속 영상에 남겨놓겠습니다. 여러분 해줄 때까지 해주는지 안 해주는지 한번 지켜보십시오. 그리고 제가 아프리카티비하고 유튜브 동시 생중계하는데 아프리카티비는 엑스엑스엘오티디 엑스에이치씨비 제 채널 나오거든요. 거기서 즐겨찾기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해 주시면 제가 알, 라이브 방송 들어가면 알람이 갑니다. 그럼 편안하게 들어오실 수 있고, 아프리카티비는 어, 중계화면이 나옵니다. 근데 유튜브는 중계화면이 안 되거든요. 유튜브는 중계화면 내버려 저작권에 걸리기 때문에 유튜브를 보시다가 나는 중계화면을 봐야 되겠다 이러면 아프리카티비 들어오십시오. 그쪽으로 들어오셔 보시면 되니까 그렇게 해주시고, 유튜브는 운전하시는 분들, 라디오로 듣는다 생각하시는 분들이나 집에서 텔레비 보다가 해설하는 아들 정말 해설 이상하게 한다 이러면 음소거 해놓으시고 제가 틀어놓으십시오. 그럼 그 아들보다 훨씬 더 해설 잘 해드릴 자신 있습니다. 지금도 계속 하고 있으니까 정말 자신 있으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이천이십이 년 칠월 칠일 롯데 대 에스에스지 인천문학구장 경기 롯데가 에스에스지한테 일 대 팔로 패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경기 분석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